지금 점화 켜놓고 아무것도. 뭐야 뭐야! 꼈어 꼈어! 꼈어! 아씨. 꼈으면? 이건 또 뭔 패턴이야! 자, 타워 어디로 가서 해야 되냐? 여긴가? 그러니까 나는 타워 밀어야 된다는 걸 잊고 있다가 지금 오늘 생각나가지고 타워 밀려고 왔거든요? 타워 어딨냐? 어딨냐? 아닌데? 아, 저 위구나. 이거 밀어야 돼. 여기 밀어야 스킬 포인트 물약도 주잖아. 나 안 민 게 되게 많거든요. 야, 지금 다 민다. 자, 오늘 스킬 포인트 물약이랑 다 먹겠습니다. 좀 빡칠 수 있다고? 괜찮아. 나에게는 환류 세팅이 있다. 실패하면 그걸로 넘어가면 돼. 일단 입장. 자, 일단 입장에서 그냥 공략 없이 꼬라박고 좀 힘들 것 같으면 여러분 채팅에 도움을 받고 안 되면 공략 찾겠습니다. 그런가? 그건 몰라요. 잘 안 써봐서. 소나베리어 가야 돼요. 또 보스야? 어두워서 보이지 않을 때는 아, 잠깐만, 괜히 썼다. 뭔데? 한방 컷? 분신에 맞으면 한방 컷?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. 아덴모아. 아! 안되겠다. 나 각성 물약 사야겠다. 육. 지금 들어가. 아, 잠깐만! 아! 왜 이쪽에서 왜 얘가 두 번 했어? 왜 아까랑 패턴이 달라? 그냥 피지컬로 피한다 그냥. 그 다음 어디서 나오는데? 아, 뭐야! 삼 개월만 젊어서 이십이, 이십이 년도 십이월에 배우신이 없으면 이거 깼다. 이거 시정으로 버틸래 그냥. 아, 뭐야, 잡았는데? 뭐냐, 이것도 딜이 또 넘어가네? 방금은 딜이 굉장히 잘 밀렸어. 뭐냐? 아까는 안 밀렸는데, 아들을 먹고도 안 밀렸는데 딜이? 시작하고 나서는 딜 댐감이 있나? 또 보스 처치야? 어? 찐무. 바이.
생존은 오히려 이제 쉽다니까? 나는. 생, 아, 잠깐만! 생존님 알려줬어야지! 세팅 바꾸고 왔지! 조졌다, 씨. 세팅 못 바꿨다. 이거 시정으로는 버텨지나? 아직까지는 할만한데. 뭔가 야랄 맞은 패턴이 하나 나올 텐데, 이제. 뭐야, 뭐야. 지금부터구나. 진짜가 와, 진짜가 나타났구나. 와우! 여기 쉽다고? 다음 방은 뭐야? 다음 방 뭔지 어떻게 할 수 있어? 가봐야 하나? 그 구글링 해보시는 걸. 모든 보스 처치야? 아유, 씨. 어디 있는지 안 보여. 뭐냐? 보스 처치 good. 어, 잡혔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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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어, 뭐야? 언제까지 때려? 내려놔! 아, 저만, 씨. 맵에 꼈어! 아니, 씨. 아, 맵에 꼈어, 방금! 아, 딜 욕심이 아니라 이게 스펠을 눌렀는데 맵에 껴가지고 안 써졌어요, 계속. 다시 간다. 농담이 아니라 진짜 환류가 날 것 같기도 해.
너니?
아니! 야, 너 뭐냐, 페이커냐?
불 좀 꺼줄래?
시전 끝나는 타이밍 왜 이렇게 잘 맞춰? 몰라. 처맞디래. 우와, 뭐야? 한 방에 죽네? 자, 이번에 깨겠습니다. 클리어 선언.
시작.
왜 못하냐고요? 소소로 해보던가! 아, 또 잡혔어. 이거 가불기냐, 이거? 아니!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너무하잖아, 패턴. 아, 또 잡. 이거 하면 반피가 넘게 깎여. 어떻게 피하냐? 해냈다. 보셨죠, 여러분? 멋진 모습. 또 보스야? 귀신 같네. 제발! 죽어. 아. 이제 뭐냐, 이제? 사십팔 층. 오십 층이 끝이죠? 또 보스야? 아. 아니, 이거 좀. 종날이 일억씩 쓰는 거를 뭐 내가 뭐, 뭐 십몇 초마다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한 삼십 초 넘게 모아야 한 번씩 쓸 수 있는 건데 한 일 분 가까이를 모아야 쓸 수 있는 걸 강제로 그러면 종날을 다섯 번 맞춰야 된다는 소린데 지금 점화 켜놓고 아무것도.
뭐야 뭐야! 꼈어 꼈어! 꼈어! 아씨. 꼈으면? 이건 또 뭔 패턴이야! 아니 이게. 아 졌다. 아씨 그래 진짜 이거. 아, 아 내가 하겠다고 했으니까 이거 할 말은 없는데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방금 보신 분, 내가 이거 어떻게 써야 깰 수 있어요? 방금? 패턴 못 피하길래 시정을 썼어. 시정 끝나자마자 맞았는데 풀피해서 죽었어. 저 뭐, 뭔 수로 깨야 돼 저러면? 방금은 내가 심지어 뭐 잘못한 것도 아니야. 딜럭했다고 욕심낸 것도 아니야. 기믹 피하겠다고 움직이다가 못 피하길래 시정 썼어. 끝나자마자 죽음. 아 죽었다. 씨 진짜. 아 이게 오히려 신속 기반 스킬이면, 신속 기반 딜러면 훨씬 쉬울 것 같아. 신속 기반 딜러면은 그냥 피하면서 계속 그냥 스킬 난사하면 되니까 훨씬 쉬운데, 점화소서라 지금 힘들어요. 점화소서라. 또 때리냐? 죽자 이제. 아 드디어 씨.
솔직히 이건 숙련도 차이임.
아 씨. 팩트로 때리지 마세요. 속상하니까. 그래. 뭐 내 손가락 문제겠지. 제가 실력이 없어서 그런 걸 어떡하겠습니까? 그러니까 너무 뭐라고 하지 마세요. 나도 잘하고 싶은데 안 되는 거니까. 아! 능지 테스트라고요? 근데 이거 카운터가 있네? 잡았는데? 일, 이 님이라는 걸 세 개를 잡아야 돼?
와우.
막 쳐맞대래 그냥.
시야 좀 어떻게 해봐. 시야!
발사.
뭐야? 이게 뭐야?
성공.
하, 힘들었다. 힘들었어. 힘들었다. 와, 드디어 끝냈다.